고진감래, 고생 끝에 즐거움이 온다는 뜻입니다. 안녕하세요, 뜯보잡입니다. 오늘 알아볼 것은 고사성어 및 사자성어입니다. 오늘은 고진감래를 알아볼 거고 한자로는 이렇게 적습니다. 자, 이제 저와 같이 하나씩 뜯어볼까요? 첫 번째로 알아볼 단어는 고진감래 중 고입니다. 이 한자의 뜻은 쓰다는 뜻의 쓸입니다. 괴롭다 라는 의미로도 많이 쓰입니다. 괴로워하고 번민한다는 뜻의 고민, 몸이나 마음의 괴로움과 아픔을 뜻하는 고통, 어렵고 괴로운 생활을 뜻하는 고생, 몸과 마음이 괴로운 상태인 고뇌, 괴로움과 어려움을 뜻하는 고난 등의 단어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고진감래의 두 번째, 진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하다 라는 뜻의 다할입니다. 아주 사라져 다 없어졌다는 뜻의 소진, 기력이 다 빠져 없어졌다는 뜻의 탈진, 죄다 써서 없애버렸다는 뜻의 탕진, 마음과 정성을 다하다는 뜻의 진심, 하나도 남지 않고 다 팔렸다는 뜻의 매진 등의 단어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고진감래의 세 번째, 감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다 라는 뜻의 달입니다. 군말 없이 달게 받았다는 뜻의 감수, 달콤하여 맛이 좋다는 뜻의 감미, 비위를 돕고 약의 작용을 순하게 만드는 감초, 단 밤을 뜻하는 감률, 물맛이 좋은 샘을 뜻하는 감천 등의 단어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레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다 라는 뜻의 올입니다. 아직 오지 않은 때를 뜻하는 미래, 다가올 앞날을 뜻하는 장래, 어떤 결과를 가져온다는 뜻의 초래, 이르러서 왔다는 뜻의 도래, 오고 가고 하는 것을 뜻하는 왕래 등의 단어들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4개의 단어들을 다 뜯어보았으니 붙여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진감래, 쓴 것이 다하면 단 것이 온다 는 뜻으로 고생 끝에 즐거움이 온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고진감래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